펼쳐주세요. 스피커 앞에 촛불은 왜 앞뒤로 흔들릴까? 시간을 드릴 테니 답을 적어주세요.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음파는 앞뒤로 진동하면서 파동을 진행시키므로 앞뒤로 흔들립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실험하기 이, 삼에서 리본은 파동이 진행하는 방향을 기준으로 각각 어떻게 움직이는가? 시간을 드릴 테니 답을 적어주세요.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좌우로 흔들 때 리본은 파동의 진행 방향과 수직으로 움직입니다. 앞뒤로 흔들 때 리본은 파동의 진행 방향과 평행하게 움직입니다. 마루는 횡파의 가장 높은 곳이고 파장은 마루에서 다음 마루 또는 골에서 다음 골까지의 거리입니다. 그리고 골은 횡파의 가장 낮은 곳, 진폭은 진동의 중심에서 마루 또는 골까지의 수직거리입니다. 줄이나 용수철은 좌우로 흔들면 그림과 같이 구불구불한 파동이 생깁니다. 이때 매질인 줄이나 용수철의 진동 방향과 파동의 진행 방향은 서로 수직입니다. 이와 같은 파동을 횡파라고 합니다. 파동이 진행할 때 매질의 어느 한 점은 마루에서 골이 되었다가 다시 마루가 됩니다. 이처럼 매질이 한번 진동하는 데 걸린 시간을 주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매질의 어느 한 점이 일 초 동안 진동하는 횟수를 진동수라고 하고 진동수를 나타내는 단위로 헤르츠를 사용합니다. 만약 어떤 파동의 진동수가 오 헤르츠라면 이 파동의 매질은 일 초 동안 오 번 진동합니다. 한편 용수철을 앞뒤로 흔들면 그림과 같이 촘촘하거나 듬성듬성한 부분이 있는 파동이 생깁니다.
이때 매질인 용수철의 진동 방향과 파동의 진행 방향은 나란합니다. 이와 같은 파동을 종파라고 합니다. 종파의 대표적인 예로 소리가 있습니다. 이쯤이면 파동에 대해 어느 정도 알게 되셨을 테니 배운 내용 정리하기를 풀어볼까요? 시간을 드릴 테니 답을 적어주세요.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일. 매질의 진동 방향과 파동의 진행 방향이 서로 수직인 파동을 횡파, 나란한 파동을 종파라고 합니다. 이. 매질이 한번 진동하는데 걸린 시간을 주기라고 합니다. 삼. 매질의 한 점이 일 초 동안 진동한 횟수를 진동수라고 하며 단위로 헤르츠를 사용합니다. 지금까지 파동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편집이 너무너무 힘들었으니 박수 좀 쳐주세요.